농촌에서 서울로 포기라는 이름의 선택. 그는 농촌에서 태어났다. 논과 밭이 사방으로 펼쳐진 마을, 해가 뜨면 일어나고 해가 지면 하루가 끝나는 곳이었다. 어릴 적부터 부지런함은 몸에 밴 습관이었고 꿈이라는 단어는 사치처럼 느껴졌다. 먹고 사는 일이 먼저였고 부모님의 등을 보며 자라는 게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해 그는 대학 진학을 꿈꿨다. 성적이 나쁘지 않았고 선생님도 서울로 가도 되겠다고 말해주었다. 하지만 그해 부모님을 차례로 여의었다. 한 사람도 아니고 둘 다였다. 그 순간 대학은 선택지가 아니게 되었다. 등록금보다 먼저 해결해야 할 것은 장례비였고 미래보다 앞선 것은 오늘 하루였다. 그는 고민하지 않았다. 아니, 고민할 시간조차 없었다. 짐이라곤 낡은 가방 하나뿐인 채로 서울행 버스를 탔다. 농촌을 떠나는 버스 창밖으로 눈이 멀어질수록 마음속에서도 무언가가 조용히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돌아갈 곳이 없다는 사실을 그때는 아직 실감하지 못했다. 서울은 컸고 사람은 많았고 그는 너무 작았다. 처음 들어간 회사는 변변한 사무실도 없었다. 아침엔 심부름, 점심엔 배달, 저녁엔 창고 정리. 회사 일이든 잡일이든 가리지 않았다. 시킨 건 무조건 한다. 그게 그가 가진 유일한 무기였다. 회사 생활이 끝나면 장사판으로 향했다. 포장마차도 해보고 전단지도 돌리고 새벽 시장에서도 일했다. 잘하고 못하고를 따질 여유는 없었다. 닥치는 대로 했다. 오늘 일하면 오늘 밥을 먹을 수 있었고 그게 전부였다. 그렇게 몇 해가 흘렀다. 언제부터인지 통장에 돈이 조금씩 남기 시작했고 월세가 밀리지 않는 달이 늘어났다. 이제 좀 자리를 잡았나 보다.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했다. 그 무렵 그는 결혼을 했다. 같은 세상을 버텨온 사람과 만났고 큰 욕심 없이 서로를 믿었다. 아들이 태어났을 때 그는 처음으로 울었다. 부모를 일찍 잃은 자신에게도 지켜야 할 가족이 생겼다는 사실이 기쁘면서도 두려웠다. 그래도 그는 멈추지 않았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한 인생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회사 일을 하며 틈틈이 컴퓨터 그래픽을 배웠다. 밤을 새워가며 독학했고 새벽녘에 잠들었다. 이건 앞으로 먹고 살 기술이다. 그는 그렇게 생각했다. 조금씩 일이 늘었고 사업도 확장되기 시작했다. 이제는 정말 살만하다는 말이 어울리는 시점이었다. 그는 처음으로 앞으로를 생각했다. 그 선택이 훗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그때는 아무도 몰랐다. 잘 되고 있을 때 찾아온 너무 그럴듯한 기회. 사람은 힘들 때보다 잘 될 때 더 위험해진다.
그는 그 사실을 훗날 너무 늦게 알게 된다. 컴퓨터 그래픽 일을 시작한 뒤부터 인생의 흐름이 달라졌다. 일은 점점 늘어났고 거래처도 생겼다. 밤새워 만든 작업물이 다음날 계약으로 이어졌고 한 달이 지나면 통장 잔고가 눈에 띄게 달라져 있었다. 사람들의 태도도 변했다. 예전엔 고개를 숙이며 인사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먼저 연락을 해왔다. 밥을 사겠다는 사람, 술을 마시자며 부르는 사람, 형님, 사장님이라는 호칭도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그는 들뜨지 않으려고 애썼다. 농촌에서 자라며 본 어른들의 인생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잘 될 때 조심해야 한다는 말, 그 말의 무게를 그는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했다. 그 무렵 한 제안이 들어왔다. 지역에서 꽤 이름이 있던 신문사였다. 역사는 있었고 사람들도 있었고 무엇보다 의미 있는 일이라는 말이 따라붙었다. 돈은 좀 안 되지만 사회적으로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그는 마음이 흔들렸다. 이제는 단순히 먹고 사는 단계를 넘어 뭔가 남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던 시기였다. 신문사는 사양산업이라는 말도 들었다. 하지만 그는 다르게 생각했다. 내용만 좋으면 된다. 디자인과 시스템을 바꾸면 충분히 살아난다. 컴퓨터 그래픽과 사업 경험이 이곳에서도 통할 거라 믿었다. 무엇보다 그는 자신을 믿고 싶었다. 부모를 잃고 대학을 포기하고 닥치는 대로 일하며 여기까지 온 자신이라면 이번 선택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왜 굳이 그런 걸 하냐는 말도 있었고 이제 진짜 큰 사람 되는 거 아니냐는 말도 있었다. 칭찬과 우려가 섞인 그 말들 속에서 그는 후자의 말을 더 오래 붙잡았다. 신문사를 인수한 뒤 그는 더 바빠졌다. 아침엔 회사 일, 낮엔 신문사, 밤엔 회의와 정리. 집에 들어가면 아이는 이미 잠들어 있었고 아내의 얼굴도 피곤해 보였다. 그래도 그는 괜찮다고 생각했다. 지금만 버티면 된다고, 조금만 지나면 다 안정될 거라고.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냉정했다. 광고는 줄었고 인쇄비는 올랐고 신문을 읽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었다. 직원들의 월급 날짜가 다가올수록 그의 잠은 얕아졌다. 처음엔 메웠다. 다음엔 버텼다. 그 다음엔 빌렸다.
곧 좋아질 겁니다. 그 말을 그는 남에게도 자기 자신에게도 반복했다. 아직은 실패라고 부르기엔 이르다고 믿었다. 아니, 믿고 싶었다. 그때부터였다. 아주 작은 금이 아무도 모르게 인생에 들어오기 시작한 순간은 무너지는 건 사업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부도라는 말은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치지 않는다. 그건 천천히 아주 조용히 다가온다. 처음엔 숫자 하나가 조금 어긋나는 정도다. 이번 달만 넘기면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 다음 달 계약 하나면 다 해결될 거라는 기대. 그는 여전히 출근했다. 신문사 문을 열고 직원들과 인사를 나눴다. 표정은 평소와 다르지 않으려고 애썼다. 대표가 불안해 보이면 모두가 무너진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회의실에서는 희망적인 말만 꺼냈다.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새 프로젝트가 곧 들어옵니다. 그 말이 거짓은 아니었다. 다만 아직 오지 않았을 뿐이었다. 집에 돌아오면 현실이 밀려왔다. 식탁 위에 놓인 공과금 고지서, 미뤄둔 카드 명세서, 아무 말 없이 쌓여가는 봉투들. 아내는 묻지 않았지만 묻지 않는다는 게 더 무거웠다. 그는 잠을 잘 수가 없었다. 눈을 감으면 숫자가 떠올랐고 눈을 뜨면 해결책이 보이지 않았다. 새벽마다 휴대폰을 들고 통장을 몇 번이고 확인했다. 숫자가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이 이상하게도 가장 큰 공포였다. 그 무렵부터 전화벨 소리가 달라졌다. 예전엔 반가운 전화가 많았다면 이제는 받기 두려운 전화가 늘어났다. 받지 않으면 더 큰 일이 될 것 같아 받았고 받고 나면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그는 사람들에게 손을 벌리기 시작했다. 쉽지 않았다. 잘 될 때 그는 남에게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었지. 빌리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래서 더 고개가 숙여졌다. 이번 한 번만 도와줘. 그 말 한마디를 꺼내기까지 수십 번을 망설였다. 어떤 사람은 흔쾌히 응했고 어떤 사람은 바쁘다는 말로 전화를 끊었다. 조금씩 알게 됐다. 사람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거리를 두고 멀어진다는 걸. 아주 자연스럽게 마치 원래 없었던 사람처럼. 신문사는 결국 버티지 못했다. 직원들의 월급을 챙기지 못하는 날이 왔고 그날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실패를 인정했다. 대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고개를 숙였다. 집에서도 균열이 생겼다. 말수가 줄었고 눈을 마주치는 시간이 줄어들었다. 아내는 지쳐 있었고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이 앞에서는 웃으려고 애썼다. 하지만 아이는 생각보다 많은 걸 알고 있었다. 아빠 힘들어? 그 한마디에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리고 어느 날 부도 통지서를 받았다. 종이 한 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그의 시간, 노력, 신뢰가 모두 들어있었다. 그날 밤 그는 혼자 앉아 있었다. 성공했다고 믿었던 모든 순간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때 조금만 달랐더라면, 그 선택만 하지 않았더라면. 하지만 가장 아픈 건 돈을 잃은 게 아니었다. 사람을 잃고 자신을 잃고 가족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게 된 그 마음이었다. 무너진 건 사업이 아니라 그의 삶이었다. 집이 사라지고 가족도 멀어졌다. 부도 이후의 삶은 정리할 시간조차 주지 않았다. 모든 게 한꺼번에 무너졌다. 가장 먼저 집이 정리 대상이 되었다. 경매라는 단어는 뉴스에서나 듣던 말이었는데 이제는 그의 주소 옆에 붙어 있었다. 이삿짐을 싸는 날 집안 곳곳에 묻어있던 시간들이 한순간에 짐이 되었다. 아내와는 더 이상 대화를 하지 않았다. 서로를 미워해서가 아니었다. 지켜줄 수 없다는 사실을 말로 꺼내는 게 너무 아팠기 때문이다. 결국 이혼을 선택했다. 누군가는 도망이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에게는 가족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선택이었다. 함께 무너지는 것보다 각자라도 살아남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아들과의 이별은 서류 한 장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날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신발을 신으며 고개만 끄덕였고 문을 나서며 한번 돌아봤다. 그 눈빛이 그를 평생 따라다닐 줄은 그때는 몰랐다. 혼자가 된 뒤 그는 잠자리를 옮겼다. 처음엔 지인의 방 한 칸, 그 다음엔 월세가 싼 반지하, 그리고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졌다. 전화는 거의 오지 않았다. 예전에 그렇게 많던 연락처는 이제 눌러볼 용기조차 없었다. 잘 될 때 돈을 빌려줬던 사람들, 어려울 때 도와주겠다던 말들, 그 어느 것도 현실이 되지 않았다. 돈을 갚으라는 연락만 남았다. 빌려준 돈을 갚아달라는 말보다 더 서러운 건 갚을 수 없다는 걸 설명해야 하는 순간이었다. 하루 밥값이 고민이 되기 시작했다.
편의점에서 가장 싼 컵라면 앞에 서서 몇 분을 서성였다. 오늘 한 끼를 먹으면 내일이 더 막막해질 것 같았다. 밤이 되면 갈 곳이 없다는 사실이 몸보다 마음을 먼저 얼렸다. 노숙자들이 모여있는 공원을 지나며 나는 아직 저기까지는 아니다라고 스스로를 설득했다. 하지만 그 경계는 생각보다 얇았다. 어느 날 그는 벤치에 앉아 밤을 보냈다. 담요도 없이 가방 하나를 베고 도시의 불빛은 여전히 밝았지만 그에게는 전혀 닿지 않았다. 그날 그는 처음으로 생각했다. 내 인생은 여기까지인가? 부모를 잃고 가족을 잃고 집을 잃고 이제는 사람으로서의 자리마저 사라진 것 같았다. 그래도 이상하게도 울음은 나오지 않았다. 울 힘조차 없을 때 사람은 조용해진다. 그는 그저 내일 아침이 오지 않기를 바랐다. 아침이 오면 또 하루를 버텨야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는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되었다. 무너지지 않기로 한 사람. 절망의 끝에 있다고 해서 사람이 반드시 쓰러지는 건 아니었다. 그는 그 사실을 몸으로 배웠다. 갈 곳이 없어 벤치에 앉아 밤을 보낸 다음 날 아침 햇살이 너무 아무렇지 않게 비추는 것이 오히려 낯설었다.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고 자신만 멈춰 서 있는 기분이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묻지 않기로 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 질문은 아무것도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걸 이미 너무 많이 겪었기 때문이다. 대신 하루를 단위로 나눴다. 오늘 하루만 넘기자. 내일까지 생각하지 말자. 사람이 바닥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은 미래에서 나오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서 나온다는 걸 그는 알게 되었다. 아침이면 공중화장실에서 얼굴을 씻었다. 거울을 오래 보지 않았다. 보면 마음이 무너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도 셔츠는 최대한 단정하게 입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를 버리고 싶지는 않았다. 그는 일자리를 찾아다녔다. 나이를 묻는 질문 앞에서 수없이 고개를 숙였다. 경력을 말해도 지금의 그는 부도난 사람일 뿐이었다. 그래도 멈추지 않았다. 하루에 한 번은 반드시 어디든 문을 두드렸다. 거절당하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이상하게도 마음은 단단해졌다. 이미 바닥인데 더 내려갈 곳은 없었기 때문이다. 사람에 대한 기대도 접었다. 도와주겠다는 말, 연락하겠다는 약속에 마음을 싣지 않았다.
기대하지 않으니 배신도 없었다. 그 대신 아주 작은 것들에 집중했다. 오늘은 밥을 먹었는지, 오늘은 잠을 조금이라도 잤는지, 오늘은 누군가와 눈을 마주쳤는지. 어느 날 낡은 노트 하나를 얻었다. 그는 그 안에 글을 쓰기 시작했다. 대단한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날 느낀 공포, 사라진 관계, 지켜주지 못한 가족에 대한 마음. 글을 쓰는 동안만큼은 그는 실패자가 아니었다. 말로 꺼내지 못했던 삶이 문장으로 정리되자 숨을 쉴 수 있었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 문장을 썼을 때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다시 사람으로 느꼈다. 밤이 와도 이전처럼 두렵지 않았다. 오늘 하루를 견뎌냈다는 사실이 작은 자존심이 되었다. 그는 성공을 꿈꾸지 않았다. 다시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도 하지 않았다. 그저 다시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붙잡은 게 아니라 희망이 없어도 자신을 놓지 않은 사람. 그는 그렇게 아직 살아있었다. 글이 그를 다시 세상으로 불러냈다. 처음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글이 아니었다. 그저 살아있기 위해 쓰는 기록이었다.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문장으로 옮겨질 때마다 가슴 속에 쌓여있던 무게가 조금씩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다. 그는 매일 쓰지는 않았다. 쓸 수 있는 날에만 썼다. 어떤 날은 한 줄로 끝났고 어떤 날은 밤이 새도록 이어졌다. 중요한 건 분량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것이었다. 글을 쓰다 보니 자신이 겪은 시간이 조각처럼 정리되기 시작했다. 왜 그 선택을 했는지, 어디서부터 어긋났는지, 그리고 무엇을 잃었는지. 이상하게도 글 속에서는 스스로를 미워하지 않게 되었다. 실패한 자신이 아니라 버텨온 사람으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그는 용기를 냈다. 짧은 글 하나를 온라인에 올렸다. 익명으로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게. 반응을 기대하지 않았다. 그런데 다음 날 댓글 하나가 달려 있었다. 이 글 제 얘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손이 떨렸다. 그의 고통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확인한 순간이었다. 그는 다시 글을 올렸다. 조금 더 솔직하게, 조금 더 깊게. 부끄러움보다 진실을 택했다.
댓글은 많지 않았다. 하지만 하나하나가 그를 다시 사람들 속으로 불러들이고 있었다. 지금 너무 힘든데 위로가 됐어요. 오늘 하루를 버티게 됐습니다. 그는 깨달았다. 글은 위로받기 위해 쓰는 게 아니라 위로가 되기 위해 쓰일 수도 있다는 걸. 그날 이후 그는 하루를 이렇게 시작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노트를 펼치고 한 문장이라도 썼다. 그 문장은 그날을 견디는 이정표가 되었다. 글을 통해 그는 다시 자신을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 부도난 사람, 실패한 가장이 아니라 삶을 통과한 사람으로 조금씩 기회가 생겼다. 글을 좋게 읽었다는 연락, 경험을 나눠달라는 부탁. 큰 돈은 아니었지만 그에게는 충분했다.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는 마음이었다. 이전처럼 세상을 피하지 않게 되었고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그는 알게 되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는 길은 한 번에 건너는 다리가 아니라 한 문장씩 이어 붙이는 길이라는 것을. 그는 여전히 완전히 회복된 사람이 아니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다시 방향을 찾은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길의 시작에는 늘 글이 있었다. 그래서 그는 이 이야기를 한다. 지금의 그는 성공한 사람도 완전히 회복된 사람도 아니다. 다만 다시 무너지지 않는 법을 조금은 알게 된 사람이다. 아침에 눈을 뜨면 여전히 불안한 날도 있다. 과거가 문득 떠오르는 날도 있고 잃어버린 얼굴들이 갑자기 마음을 흔들 때도 있다. 하지만 예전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 그는 그 감정을 밀어내지 않는다. 도망치지도 않는다. 그저 받아들이고 글로 적는다. 글을 쓰는 시간은 그에게 숨을 고르는 시간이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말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하는 약속 같은 시간. 그는 다시 큰 사업을 하지 않는다. 무리한 선택도 하지 않는다. 잘 되던 시절보다 지금의 자신을 더 믿기 때문이다. 가끔 누군가는 묻는다. 그렇게까지 힘들었으면 왜 다시 사람들 앞에 서서 이야기를 하느냐고. 그는 그 질문을 이해한다. 상처는 숨기고 싶고 실패는 말하지 않는 게 세상에서는 더 안전해 보이니까. 그래도 그는 말한다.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누군가는 자기만 이런 줄 알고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갈지도 모른다고.
잘 될때는 사람이 많다. 박수도 있고 함께 웃는 얼굴도 많다. 하지만 무너질 때는 조용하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어디까지 내려갈지, 언제 멈출 수 있는지. 그는 그 침묵이 가장 무서웠다고 말한다. 그래서 이제는 그 침묵 속에 한 목소리라도 남기고 싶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다. 지금 바닥에 있어도 당신은 이미 끝난 게 아니다. 이 유튜브를 통해 그는 누군가를 가르치고 싶지 않다. 교훈을 주려는 것도 아니다. 다만 자기 인생을 숨김없이 내놓고 같이 앉아보자는 것이다. 혹시 지금 모든 게 무너진 것 같다면, 사람들이 떠난 것 같다면, 내일이 두려워 잠들지 못한다면 당신은 실패한 게 아니다. 지금은 단지 견디고 있는 중이다. 그는 안다. 사람은 견디는 동안 이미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오늘도 그는 글을 쓰고 이야기를 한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하루를 하루 더 버티게 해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그는 믿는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끝이다 싶을 때도 길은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힘든 과정을 겪고 다시 힘내어 사시는 분께 찬사를 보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